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신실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화이트 컨셉 피씨로 찾아뵙네요. 자, 이 화이트 컨셉으로 만 사천칠백 케이 사공칠공을 탑재한 이 고사양 조립식 컴퓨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세팅 및 조립 공임을 모두 포함하고 있고요. 카드 현금 동일 가격입니다. 딱 이백육십구만 원으로 구성을 해서 제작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파츠를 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선 메인 프로세서입니다. 이야기 드린 대로 인텔 십사 세대 랩터 레이크 리프레시 모델 만 사천칠백 케이 모델 탑재해서 빌드 진행해 드렸습니다. 여덟 개의 P코어, 그죠? 열두 개의 E코어로 총 스무 개의 코어를 가지고 있고 thread는 스물여덟 개입니다. 어, 기존 십삼 세대보다 E코어가 네 개가 더 늘은 건데, 일단 기본 base clock은 십삼 세대 때와 동일하게 삼 점 사 기가헤르츠고요. 자, 일부 코어에 한한 부스트 시 최대 오 점 육 기가헤르츠의 속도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본 소비 전력은 백이십오 와트지만 엠티피, 즉 피크 전력이죠. 소비 전력은, 어, 이백오십삼 와트네요. 엘투 캐시는 사 메가 증가해서 이십사에서 이십팔 메가로, 그 다음에 레벨 삼 차 캐시 엘쓰리는 삼십 메가에서 삼 메가 증가해서 삼십삼 메가 용량으로 용량이 증가했습니다. 다음 CPU COOLER 보겠습니다. 십사 세대는 만 사천칠백 케이의 발열이 시네벤치 알 이십삼을 실행해서 테스트를 하게 되면 구십구 도는 뭐 기본으로 찍게 되는 상황이 나오죠.
물론 실사에서 웬만한 프로그램을 구동해서 CPU 점유율을 백 퍼센트까지 점유하게 되고 온도를 구십구 도까지 찍게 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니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뭐 관공서라든가 대학교 랩실, 기업 부설 연구소 같은 데서 반복적이고 복잡한 연산을 요구하는 프로그램을 돌리지 않는 이상 일반적으로 개인이 활용하게 되는 PC 업무 영역에서는 구십구 도 온도 찍으면서 막 throttling까지 가는 일은 드물긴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정 수준의 온도를 관리해줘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삼 열 일체형 수냉 쿨러 적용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제작에 활용된 파츠는 발키리 이삼육공 ARGB 화이트 색상, 어, 삼 열 수냉 쿨러인데요. 자, 이 발키리 시리즈가 요즘 들어서 좀 눈에 띄게 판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체형 수냉 쿨러 라인업에서 크라켄, 커세어 라인업과 거의 약간 어깨를 나란히 하려는 행보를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게 중앙 water block은 고성능 마그네틱 펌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점 사 인치 크기의 엘시디가 탑재되어 있어서 이 몇 가지 효과를 적용해서 엘시디에 표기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발키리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제이피이지나 엠피포 파일 형식을 지원해서 뭐 영화나 연속적인 음자를 재생할 수 있는데, 쿨러 자체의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 부수적인 이런 기능들의 활용성이 높고 화이트 컨셉의 제작에 알맞게 깔끔한 그 수냉 튜브 라인이 돋보이는 쿨러였습니다.
자, 다음 메인보드입니다. 기가바이트사의 비칠육공 엠 AORUS ELITE AX 제품을 활용해서 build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십사 플러스 일 플러스 일 phase 디지털 전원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최대 팔백사십 암페어의 전원 공급이 지원되기 때문에 만 사천칠백 케이와 같은 이 최상위 등급의 씨피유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씨피유가 가진 최대치의 성능이 나올 수 있도록 미세한 전원 공급이 지원되는 그런 설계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보드 시스템은 이제 전부 전체적으로 디디알 파이브로 시스템이 변경되면서 메모리의 clock 향상에 따른 전체적으로의 이 병목 현상을 최소화하면서 시스템 운용이 가능하고요. 엘리트 엑스 에이엑스 모델인지라서 보시는 것처럼 요즘 화이트 색상의 메인보드가 좀 드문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이트 컨셉을 맞추기 위한 깔맞춤을 할 수 있는 그런 메인보드로서 거의 이거 하나가 원탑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부수적으로는 이제 유선이 최대 이 점 오 기가비트의 속도를 지원하고요. 무선은 와이파이 식스 이 규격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인터넷으로도 업로드 속도가 꽤나 빠른 전송 속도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후면 포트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뭐 삼 점 이, 삼 점 영, 뭐 A타입, C타입 등 다양한 입출력 포트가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부속 기자재 연동을 편리하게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이네요. 자, 다음 메모리 구성입니다. 자, 요즘 화이트 컨셉 제작할 때 많이 활용되는 메모리인데 이 욜로와이 디디알 파이브 육천 clock blade mirror 패키지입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 구성으로 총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구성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이 mirror 패키지 가만히 보면 거울처럼 반사되는 부분이 은근히 이 감성 피씨로 좀 보이는 효과를 톡톡히 주고 있고요. 성능에서도 육천 clock으로 매우 빠른 clock을 가지고 있어서 배틀그라운드 같은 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오차 범위 밖으로, 그죠? 게임 프레임이 좀 더 빠릿하게 구동이 가능합니다. 램 모듈 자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다입니다. 그래서 선호하신 분들 사이에서는 상당히 아주 인기가 좋은 메모리입니다. 네, 다음은 스토리지 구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성 구팔공 오이엠 모델입니다. 우수한 가격 대비 성능을 보여주는 삼성 피엠구에이원 일 테라바이트 병행수입 모델을 장착해서 build 진행해드렸습니다. 자, 이게 십일만 원 가격대에서 최대 순차 쓰기 속도가 초당 오천이백 메가바이트를 지원하면서 젠포 규격을 만족하는 정말 가성비 모델입니다. 피씨아이 사 점 영, 즉 젠포 규격에서 이만한 성능에 이만한 가격의 제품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많은 스토리지예요. 자, 다음 그래픽카드입니다. 화이트 컨셉의 백미를 장식하기 위해서 그래픽카드도 당연히 깔맞춤해서 칼라풀사의 아이게임 알티엑스 사공칠공 울트라 오씨 십이 기가바이트 화이트 버전으로 제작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이 제품은 특이하게도 one key boost 버튼이 물리적으로 있다는 겁니다. 후면 포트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데 boost 버튼을 누르면 천구백이십 메가헤르츠의 base clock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돼서 이천오백 메가헤르츠의 clock 속도로 운용이 된다는 점입니다. 예, 마치 뭐 터보 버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이걸 소프트적으로 조절하는 게 아니라 물리 버튼이 좀 있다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 사공칠공 칩셋 자체의 성능이야 게임 플레이 시에는 뭐 배그나 롤, 옵치투 등등 뭐 백 프레임에서 이백 프레임 방어가 해상도라든가 옵션에 따라서 당연히 가능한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영상 후반에서 그죠? 게임 테스트 보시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케이스입니다. 쓰리알시스사의 에스 사공일 콰이어트 화이트로 전체적인 빌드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화이트 컨셉을 제작할 때 십만 원 미만의 가격으로 가성비 있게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활용하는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프레임이라든가 샤시 부분들 참 마음에 드는데, 이 함께 제공되는 시스템 팬이 일반적인 저가형 모델이 아니라 쓰리알시스사의 엑스와이 일이공 팬이 또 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네 개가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팬이 백이십 밀리미터 그 타입으로 천팔백 알피엠의 팬속을 가지고 있고요. 이 높은 풍량과 풍압의 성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십오 데시벨 정도의 매우 조용한 소음도를 나타내주고 있어서 꽤 가성비가 좋은 시스템 팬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럼에도 전체적으로 다 해서 십만 원 미만이면서 이렇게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그 케이스다 보니까 구매를 좀 많이 해주고 있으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원공급장치입니다. 마이크로닉스사의 클래식 투 팔백 와트 화이트 제품으로 이 대망의 화이트 컨셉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자, 다양한 거지만 케이블류까지 모두 화이트 색상으로 화이트 컨셉 PC 구성에 십만 원 가격으로 아주 가성비 있게 이것도 제작이 가능한 파워 서플라이예요. 뭐 브론즈 등급의 팔백 와트 정격 용량으로 사공칠공과 만 사천칠백 케이의 합계 전력 소비에도 충분한 용량을 확보해 주어서 안정적인 컴퓨팅 운영이 가능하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총 이백육십구만 원으로 제작이 가능한 화이트 컨셉의 고사양 조립식 컴퓨터에 대한 구성을 제가 모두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자, 이 해당 사양으로 게임 플레이를 해서 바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국민 게임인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좌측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보시는 것처럼 평균 프레임 사백오십 정도 나오고 있는데 위아래로 한 육백오십 프레임까지도 막 나오네요. 최저 일 프레임은 삼백오십칠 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우측의 큐에이치디 해상도 보니까 평균 프레임 사백 프레임 정도로 최저 일 프레임 삼백십 프레임 정도로 아주 빠르게 운용이 되고 있죠. 이건 뭐 사공칠공의 성능이 잘 나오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솔직히 롤은 뭐 이 정도 사양에서는 뭐 테스트 자체가 좀 무색하긴 하네요. 네, 다음은 오버워치 투입니다. 마찬가지로 풀옵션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좌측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보시면 평균 프레임 삼백칠십이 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네요. 최저 일 프레임 프레임은 삼백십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측의 큐에이치디 해상도입니다. 평균 이백오십 프레임 정도이고요. 최저 일 프레임은 이백구 프레임 정도가 나옵니다. 오버워치 투는 이제 해상도에 따른 프레임 차이가 조금 있는 편이고요. 그렇긴 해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이백오십 프레임 방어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뭐 사공칠공으로 옵치투에 대한 사용 고민도 마찬가지로 리그 오브 레전드와 함께 크게 할 필요가 고민할 필요가 없죠. 자, 다음은 배틀그라운드를 보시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풀옵션 진행이고요. 자, 좌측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이백 프레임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위아래로 좀 보여주고 있고요. 최저 일 퍼센트는 백십구 프레임 나오고 있네요. 자, 우측의 큐에이치디 해상도 보시면 평균 백사십팔 프레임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 최저 일 퍼센트는 팔십구 프레임까지는 방어가 가능한 것으로 나오고 있네요. 풀에이치디 해상도와 큐에이치디 해상도 차이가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약 오십 프레임 정도 이제 정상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자, 지금 옵션이 풀옵션인데 국민 옵션으로 만약에 좀 낮춘다면 백사십사 프레임 방어는 너끈하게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 사양이 좀 높은 포르자 호라이즌으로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풀옵션이고요. 자, 좌측 풀에이치디 해상도 보시면 평균 백육십삼 프레임으로 사양이 높은데도 잘 나오고 있죠. 최저 일 퍼센트는 백삼십사 프레임으로 나오는데 평균이 백육십삼 프레임 이상 나오고 게임 플레이 중에서도 뭐 백삼십 프레임 이하로는 안 떨어지다 보니까 백이십 헤르츠 모니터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스펙입니다. 자, 우측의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평균 백사십육 프레임 나오고 있고요. 최저 일 퍼센트는 백십사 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네요. 뭐 그래도 게임 테스트 중에서는 백십 프레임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서 백십 프레임 방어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화이트 컨셉 고사양 조립식 컴퓨터에 대한 게임 플레이까지 방금 다 보셨습니다. 어떤 유익하셨나요? 자, 영상을 보시고 해당 피씨에 대한 문의는 위에 카톡 유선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 담당 엠디들이 친절하고 상세하게 고객님의 환경에 알맞은 용도와 가격으로 견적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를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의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트컴 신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